아멘. 아마 어, 확실하겠지요. 확실한데 제가 확인은 아직 안 해봤는데 미국에 놀라지도 않네. 미국 <laughs> 미국 텍사스 킨텐이라고 하는, 어, 안 들려? 왜 안 들리지?
작아요.
좀 키워봐 좀. 낮에도 그렇게 소리를 팍 줄이고 그래요. 줄놓고 어디로도 도망갔네. 자, 들려요 안 들려요?
들려요.
들리면은 사랑합니다 한번 해봐. 어, 이제 들리네. 아유, 그렇게 낮에도 그렇게 소리를 팍 줄이면 어떻게 해. 밤에는요 집회 한번 하고 나면 몸살이 나요. 몸살이 나. 다 그냥 아무것도 없어가지고 사람은 많지 소리는 줄여놓지. 그래서 막 몸부림을 치니까, 몸부림을 치는데 목소리 하나 갖고 이게 안 되는 거예요, 여러분. 몸부림치다 보면은 온몸이 그냥 몽둥이로 다 두드려 맞은 것 같아. 그래도 하나님이 밤새 천사를 보내서 주물러 줘가지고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.
아멘.
할렐루야. 뭔 얘기다 그랬죠?
미국.
텍사스 킨텐, 여기까지 들었네. 어. 거기서 살다 오신 분 손 들어봐요. 아시는 분 그지요? 아유, 아무도 없네. 어떻게 이렇게 <clears throat> 그저 문재인만 알지 다른 건 모르는 거야. 거기가 거기가요, 미국은 군대잖아요. 군대. 미국은 군대예요. 군대. 군인들이 제일 인정받는 나라가 미국이요. 군인들이. 그래서 전 세계 최고의 군대가 미국입니다. 아멘.
아멘.
우리 걱정할 거 있어요, 없어요?
없어요.
하나님이 미국을 통해서 도와주니까. 네. 그런데 미국에서 제일 큰 부대가 거기 텍사스 킨텐에 있다는 거예요. 제일 큰 부대가 미국에서도, 미국 군대 중에서도. 그런데 놀라운 일은, 이게 제가 뭐 확인은 안 해봤는데 제가 소식을 듣고서 지금 말씀을 드리는데 <clears throat> 원래 빨갱이들은 나쁜 소식만 전하지 좋은 소식 전하겠어요? 이건 확실하게 미국에 현재 계신 분이 이제 연락이 온 거예요. 그러니까 뭐 내가 확인은 안 했지만 미국에서 제일 큰 군인 부대가 거기에 있는데, 제일 큰 미국의 킨텐에 있는 미군 부대에서 무슨 일이 벌어졌느냐? 그 미군 부대에서 주일날 이승만 광장에서 연합예배 드리는 그 연합예배를 같이 드렸다는 거야.
아멘.
박수 좀 쳐봐요.
오. 박수, 박수, 박수.
박수. 이거는, 이거는 아직 확인은 안 해봤지만 거기에 사시는 분한테 문자로 보내온 거예요.
기쁜 소식에.
아멘.
아멘.
이건 이게 사실이겠지. 이거 거짓말하고 있어? 어쨌든 뭐 사실이든 아니든 그 소식이 왔다는 자체가 이거는 우리에게는 엄청난 소식이잖아요. 미국에서 제일 큰 부대가 전광훈 목사님이 연합예배 드리는 이 엄청난 예배를 미국 최고 큰 부대에서 그거를 연합예배를 드렸다는 거야, 같이. 이건 뭐 기적 중에 기적 아닙니까?
아멘. 아멘.
야, 이제 우리 걱정할 거 하나도 없어요. 우리한테 까불면은 미국에서 제일 큰 부대가 은혜 받고 있으니까, 야, 우리한테 달려올 것 아니요? 아니 진짜 이거 엄청나요. 깜짝 놀랐어요. 저도 막 밤새 어제 밤에 이제 제가 어 집회 끝나고 가서 이제 또 그 유튜브를 다 들어보는 듣고 있는데 거기에 이제 댓글이 막 올라오더라고. 근데 미국 사람들한테 댓글이 막 올라오는데 거기에 그 내용이 들어있는 거예요. 그러면 그게 사실이지 뭐. 아멘.
아멘.
야, 한 번 더 박수. 야.